딱 여기 선, 여기 선 맞지? 여기 빰빰빰 빠라밤 빰빰 뭔가 자리야 헤드 빰빰빰 빠라밤 빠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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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Nice! GG.
초 딜러 2명 봐주세요.
아이고 10,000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알겠습니다. 아이고 또 오늘도 또 리플레이가 들어오는구먼. 팀에 트위치 하시면 잡혀서 본인 입으로 방풀하면서 게임했다는데 방풀이 있더라도 에임이 빼박 같아요 제 기준에선. 아, 쟤네 4인큐라고? 쟤네가 4인큐인데 아나가 6분 40초에 빼박이라고? 가보자. 빰빰빰 빠라밤 빰빰빰 빠라밤 빰빰빰 빠라밤 빠밤 빠바빠바 빠바빠바빠바 빠라라라 빠바바빠라빠빠. 오, 개간지 났네? 뭐냐? 잠깐만 이거 어디 째고 있었지? 정확히 보자. 여기! 여기야 여기. 오케이, 확인. 나 확인했다. 거기 여기로 일자 가면 된다. 지금 이렇게 빰빰빰 빠라밤 빰빰빰 빠라밤 빰빰빰 빠라밤 빠밤. 발바닥이야 발바닥 발바닥. 하, 좀만 더 보자. 방금 쏜 것도, 그러니까 이분이 핵이 아직 아니에요. 저는 뭐 아직 잘 모르겠는데, 봐봐. 방금 쏜 거 있지 이거. 내가 볼 때 잘못 때린 거 같거든? 뭔가 지금 위로 끌어치면서 머리 쪽을 향했는데 뭔가 지금 뒤돌아 있고 해서 몸을 그냥 맞은 것 같은데, 이것도 두 번째 의심. 빰빰빰 빠라밤 빰빰빰 빠라밤 빰빰빰 빠라밤 빠밤 빠바빠바 빠바빠 발바닥. 우선 세 번째는 아니고 이거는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치자.
오, holy shit! Yeah! Hey! What the fuck? Oh my god! 아나 머리? 쏘고 아나 머리? 아니지? 석! 아닌가? 뭐지? 이 aim은 뭐지? 모르겠다. 아, 우선 아직까지 몰라.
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
오우. 오우.
잊지 못해.
아이고. 전 핵 같습니다. 두 번째 남자. 어? 어? 방금 제 예상. 이거 위도우 때리려고 했는데 갑자기 아나를 쳐버리는 아주 그냥 기이한 현상. 우선은 의심 첫 번째. 우선 의심 첫 번째. 아직은 핵 확정 아니고. 방금도 위도우를 때리려 했지만 딱 봐도 위도우를 때릴 수 있는 각이었잖아 사실.
용의 눈으로
<laughs> 귀엽냐 하는 게. 아, 근데 여기 다마구간이래. 다마구간. 다마구간이면 그럴 수 있지.
류요 와가 테키오쿠
<laughs> 아, 잠깐만. 설마 아니겠지? 잠깐만.
류요 와가 테키오쿠라이.
<laughs> 아이, 설마. 야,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여기였냐? 잠깐만. 딱 여기 선, 여기 선 맞지? 여기 빰빰빰 빠라밤 빰빰 뭔가 자리야 헤드 빰빰빰 빠라밤 빠밤 빠바빠밤 빠바빠밤 빠빠 빠라라라 빠바바빠밤 빠빠 빠라라라. 어우, 존나 조커같이 생겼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우선 대실패. 우선 대실패. 우선 여기서 이제 이게 나온 거란 말이야? 와, 에이. 대박이긴 하다. 에코, 우선 에코 보자. 에코도 핵이 나왔다 들었거든?
안돼! 그러면 안돼! 없으면 안돼! 배틀태그 없으면 안돼! 그럼 신고를 못한단 말이야. 배택 얼른 딸 방법 찾아봐요 한번. Oh my god, holy shit. 이한테만 한 번만 더 볼게. 가운데에서 딱 이거 여기서 약간 4, 5도 위, 약간 한 15도 위, 15도, 15도 위. 빰빰빰 빠라밤 빰빰빰 빠라밤 빰빰빰 빠라밤 빠밤 빠바빠바 빠라라 바바바 빠라라라 파바바파바파파. 다마 구간입니다. 다마 구간. 오, 에임 지린다. 아, 근데 방금 거는 그럴 수도 있어. 왜냐면 벽으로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그럴 수 있어. 근데 그 전에 있던 사실이 말이 안 돼. 아나 보자. 얘네 4인큐라 했지. 아나를 보자. 쏘고.
남은 시간
뭐지? 뭐가 빼박? 설마 이게 빼박이에요?
남은 시간 이제 괜찮을 거야. 할 시간이야. 남은 시간
이게 왜? 공격 때 보자. 공격 때는 아마 빡세게 할 거란 말이야. 왜냐면 지금 무승부도 아니니까 빨리 이기려고 하겠지? 내가 생각할 때는 여기서 봐봐. 내가 하나 말해줄게. 핵 중에 우클릭을, 그러니까 위도우나 아나 같은 거, 애쉬 이런 거 우클릭을 누르잖아? 그러면 자동으로 상대방 머리에 가게끔 도와주는 그런 핵들이 있단 말이야. 그게 있어서 방금 거 봐봐. 방금 거 뭔가 약간 도와주는 거 같거든, 뭔가? 여기서 Holy shit. Oh yeah. 아, 근데 씨발 오버워치 존나 잘 만들었는데 존나 아, 좀 짜증나네. 아, 오버워치 갓게임이야. 솔직히 오버워치 운영만 잘하면 발로란트보다 훨씬 재밌어, 롤이랑. <laughs> 라인 핵인지 보자. <laughs> 라인 핵 구분하는 법 내가 대충 알거든. 뭐야 얘네 돌진해 오는데? 라인이 화강을 쓸 때나 아, 얘는 핵 아닌데? <laughs> 레전드. 이거 의심하면 레전드. 방금 있잖아. 방금 이거 여기서 딱 하고 망치 할 때 딱 자동으로 막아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 <laughs> 왜냐면 얘는 셋 다 얘네 둘은 확실하고 얘는 핵 의심 가고. <laughs> 아, 가능은 하지 당연히. 그니까 당연히 뭐 실력이겠지. 근데 아, 그니까 얘도 존나 의심이 갈 수밖에 없는 게 얘네 4인큐래. 쟤네 망치 막는 핵이 있어. 그래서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거야. <laughs> 모르겠다. 어쨌든 자, 이 새끼들 4인큐가 <laughs> 좀 위도우, 핵, 솔저, 핵, 아나, 약간 핵, 라인, 너도 핵해 그냥. 4명 핵, 4인큐. 이 새끼들 쓰레기 새끼들 아니야. 너무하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건 약간 빼박이긴 해. 약간 이거 그 보내주신 분, 아, 근데 추후에 알아볼 방법이 생긴다고? 아, 근데 좀 아쉬운데? 이거 아마 아니면은 좀 힘들 텐데? 정지를 매겨야 되는데 저 씹새끼들은 저거. 근데 핵 아니면 레전드. 이제 버니 인성 논란 뜨겠지. 그럼 저 그땐 방송 쉬고 올게요, 여러분들.